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특파원 정프로입니다. 자, 요즘 엘앤에프 주가 좀 답답하시죠? 어, 공매도 세력이 눌러대니까요. 자, 계속해서 빠지는 것 같고 도대체 언제 올라가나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요, 이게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 자, 세력이 물량을 모아가는 구간에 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에스에스라는 미래 먹거리까지 붙어 있어서 결국 크게 갈 수밖에 없는 그 이유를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현재 구간에요. 지금 주가는 많이 눌려있죠. 자, 공매도 세력이 주가를 계속해서 눌렀어요. 자, 보시면요, 공매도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어, 공매도 세력들, 자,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렇게 공매도가 들어오면서 주가를 눌렀는데, 자, 특히 이때, 자, 구월 삼일 날, 어, 공매도가 많이 들어왔죠. 어, 구월 삼일 날. 자, 그래서 이때부터 해서 공매도가 어, 많이 눌러줬는데 더 이상 눌리지 않아요. 어, 많이 눌리지 않습니다. 자, 그 이후로도 공매도가 계속 들려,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전에는 이렇게 하락이 나올 때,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올 때 어떤 일이 있었어요? 자, 보시면은 자, 상반기 말 부채 비율 사백육십이 퍼센트, 엘앤에프 재무건전성 악화 경고의 급락. 그죠? 재무건전성 악화 경고. 자, 그러니까 악재가 이렇게 나왔어요. 악재가 나오고 나서 이렇게 급락이 나왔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물량들, 자, 이 물량들 보세요. 거래량 거래대금 터지면서 악재가 나왔어요. 자, 그리고 나서 자, 어떻게 됐어요? 이 자리에서 지켜줘요. 지켜주면서 이제 공매도가 들어왔거든요. 공매도가 더 눌렀습니다. 자, 그런데 더 이상 눌리지 않고 있어요. 자, 이 대차거래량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어, 대차거래량 많이 늘어났는데, 자, 오늘은 어, 어제죠. 구월 십일 어제는 대차거래량 감소가 됐습니다. 대차거래량이 감소. 자, 그러니까 여기서 교환을 한 거예요. 이 대차 물량을 매도를 한 거죠. 자, 그러면서 무엇을 준비하느냐? 이제 상승을 준비하고 있어요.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공매도 세력이 주가를 계속 누르면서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불안하게 팔게 만들죠. 자, 하지만 중요한 건 이 백이십일 선 위에서 주가가 버텨주고 있다라는 거고, 자, 쉽게 말하면 집터로 치면 튼튼한, 어, 기초에 의해서 어, 버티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세력의 매집 누가 들어왔나 한번 볼게요. 자, 먼저 우리가 보셔야 될 게 지금 저점을 이때 잡아줬죠. 그래서 오월 이십육일부터 누가 들어왔나 봐야 됩니다. 자, 보니까, 자, 보세요. 자, 오월 이십육일, 자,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육일. 자, 이때부터 볼게요. 자, 보시면은요, 지금 메릴린치, 그리고 모건 스탠리, 그리고 골드만삭스, 자, 그리고 뭐 유비에스 증권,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에스지증권, 자, 이렇게 외국계 증권사들이 물량을, 어, 싸그리 담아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자, 어떤 포지션을 가지고 가요? 모건 스탠리랑 자, 중장기 포지션을 가져가는, 어, 그런 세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지, 메릴린치는 단기적으로 가져가죠. 자, 그러니까 단기 물량들 그리고 중장기 물량들 싹 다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메이저 세력, 그러니까 외국계 메이저 세력, 큰손 세력들이 들어왔습니다. 자, 이건 단타 치는 세력이 아니라요, 길게 보고 물량을 확보하려는 그런 자금이에요. 자, 우리가 장터에서 고수들이 몰려드는, 어, 그런 물건을 보면, 아, 이거 뭔가 있구나 하잖아요. 어, 지금 엘엔에프가 딱 그런 상황입니다. 뭔가 있는 거죠. 자, 뭐예요? 자, 이에스에스라는, 어, 굵직한 에너지 저장 장치 재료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에스에스 이게 뭐냐? Energy Storage System이요. 자, 그러니까 자, 즉 에너지를 저장하는, 어, 저장하는 장치를 말하는 겁니다. 자, 에너지 저장 장치. 자, 전기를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쓰는 큰 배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태양광이나 이런 풍력, 어, 풍력 에너지처럼 이 전기가 들쑥날쑥 나올 때 이에스에스가 꼭 필요합니다. 자, 물론 에스엠알도 마찬가지고요. 또 우리나라의 모든 이 전기 생산에는 이에스에스 저장 장치가 꼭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를 만든다고 하죠. 어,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이에스에스는 필수적입니다. 자, 지방에서 에너지를 자, 만들어서 이제 수도권으로 에너지를 가져와야 되잖아요. 그럼 수도권에 반드시 이에스에스가 필요하고요. 지방에도 필요해요. 여기서 저장해서 여기까지 옮겨와야 되거든요. 어, 그래서 만들면서 저장하고, 어, 보관하는 데가 필요하니까 수도권에 이에스에스는 훨씬 더 많이 필요하죠. 자, 그래서 반드시 이에스에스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미래 먹거리입니다. 자, 앞으로 전기차, 신재생 에너지 시대가 본격화되면요, 자, 이에스에스 시장은요 엄청나게 커질 수밖에 없어요. 자, 엘지 에너지 솔루션, 자, 에스케이온과 같은, 어, 배터리 회사들이 최근 이에스에스 계약을 많이 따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내년부터요 이에스에스 들어가는 이 엘에프피 양극재를 제대로 만들 수 있는 국내 회사는 엘엔에프 한 곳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이 시장에서 사실상 이 단독 공급자가 될 가망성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엘엔에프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자, 그런데 주가는 이렇게 눌렸어요. 자, 우리 이거를 기회로 봐야 합니다. 자, 이에스에스만 좋은 게 아니에요. 자, 테슬라의 이 모델 Y, 음, 모델 Y. 자, 그리고 모델 쓰리.
자, 신차에도요, 엘엔에프 양극재가 들어갑니다. 어, 양극재. 자, 양극재가 들어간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자, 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벤츠와 새 계약을 맺으면서 자, 미국 공장에서 배터리 생산을 늘리는데 그 안에도 엘엔에프가 들어갑니다. 엘엔에프. 자, 즉 이에스에스 그리고 전기차 이 두 가지 성장 에너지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회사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전기차 쪽, 어, 배터리 쪽, 이차 전기 쪽. 자, 이쪽은 지금 수급이 굉장히 좀 더디게 들어오고 있죠. 어, 좀 길게 보셔야 됩니다. 자, 어쨌든 지금 저점을 잡아가기 굉장히 좋은 구간에 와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고. 자, 그런데 왜 지금 적자가 나냐? 이유는 단순해요. 자, 원자재 가격이 올랐고요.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갔어요. 자, 하지만 이런 건 잠깐의 고비일 뿐이고 앞으로 계약 물량이 본격적으로 이제 매출에 잡히면 실적 개선, 어, 실적은 반드시 개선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농사로 치면요. 지금은 자, 씨를 뿌리느라 돈이 나가지만 곧 수확기가 오면 자, 수익이 들어오는 그런 구조다라는 거죠. 자, 주가는 구만 원대에서 육만 원 초반대까지 밀렸어요. 음, 그렇죠. 자, 하지만 차트를 보면요. 지금 백이십일 선 지지해주고 있고요. 세력 매집 흔적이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노란색이 이제 어, 개인 매수세인데요. 이 우리 같은 개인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자리에서 지켜준다, 그리고 거래량이 들어왔다. 이거는 백 퍼센트 어, 세력입니다. 아, 자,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하면 어떻게 돼요? 자, 계단식으로 하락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잡아줘요. 지켜줘요. 그리고 거래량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이 자리에서 자, 추세 돌려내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물량 누가 받아갔다? 개인 창구로 세력이 받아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공매도가 많은데요. 세력이 물량을 받아내고 있다라는 건 결국 언젠가 주가는 위로 튀어 올라갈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흔히 이런 걸 이 숏커버링이라고도 하고요. 숏커버링 랠리라고도 부릅니다. 자, 쉽게 말해 공매도 세력까지 결국 주가를 밀어 올리는 그런 장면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지금은 눌렸지만 튼튼한 지지선 위에 있다. 외국계 어, 큰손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다. 그리고 이에스에스 시장은요, 폭발적으로 커질 것이고요. 엘엔에프는요, 사실상 독점 공급자다. 자, 전기차 배터리까지 동시에 성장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실적은 좀 일시적인 적자지만 곧 turnaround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결국 이 회사는요, 이에스에스 전기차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전기차 굉장히 지금 음, 죽어 있는 시장이긴 해요. 많이 죽었죠. 자, 그런데 자, 이에스에스는 반드시 어디에나 쓰일 수 있다. 로봇에도 쓰일 수가 있고요. 자, 에너지 저장 장치는 어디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 어디에도 많이 쓰일 수밖에 없는 그런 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런 사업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외국계 세력들이 지금 이 구간을 절대로 놓치지 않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은 힘들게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주식은 이 흔들릴 때가 오히려 기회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에스에스는요, 앞으로 반드시 필요한 시장이고 엘엔에프는 여기서 단독으로 큰 역할을 맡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아, 구독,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다 보면요, 지금 매도해야 하나, 아니면 기다려야 하나, 아니면 매수해야 하나, 뭐 정말 헷갈리실 때가 많으시죠. 자, 만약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자, 그리고 이 구간에서 나는, 어, 조금 더 수익을 제대로 한번 내보고 싶다, 어, 하시는 분들, 자, 제 번호가 있습니다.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자, 공일공 팔이삼구 일이공이. 자, 이 번호로 지금 바로, 어, 엘엔에프 할 때 엘엔, 음, 엘엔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엘엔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부터 해서 또 매도까지, 또 앞으로 대응 전략이라든지 저 앞으로 어떤 흐름이 나와줄 수 있는지, 어떤 이슈가 기다리고 있는지, 어떤 정보가 어, 여러분들께 상승 모멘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가 될 수 있는지, 자, 이런 것들 자세하게 제가, 어, 브리핑한 내용까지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엘엔에프, 자, 이 종목 엘엔이라고 꼭 문자 남겨놓으시고, 어, 매수부터 매수 절, 매도 전략까지 꼭 함께 공유받아 보시기 바라겠고요. 어, 영상 하단에 보시면 또 제가 텔레그램 방 링크를 걸어놨어요. 어, 설명란이나 그리고 댓글창에 보시면은, 어, 링크를 걸어놨는데 링크 타고, 어, 입장을 하셔서, 어, 여러분들이 지금 엘엔에프 할 때 엘엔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어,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단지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모두 무료니까 편하게 요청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텔레그램 방 오늘도, 어, 상승하는 종목 다 잡아드렸고, 어, 텔레그램 방에서 많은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상승 나오는 종목 딱딱 잡아냈고요. 자, 오늘도 대한조선 반등할 때 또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 또, 어, 우리가 삼성전자 계속해서 끌고 가고 있죠. 어, 수익 많이 내고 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지금 십 퍼센트 이상 어, 엄청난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수익 많이 내고 있습니다. 또 삼영엠텍도 마찬가지고요. 에이치제이중공업 계속해서 우리가 수익을 내고 있죠. 자, 정말 제가 상승하는 종목들 이렇게 딱딱 잡아드리고 브리핑한 내용까지, 어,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이뿐만 아니라 자, 정보방이나 또 공식방에서 여러분들께, 어, 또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꼭 많이 참여를 하시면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요. 어, 오셔서 함께 대응해 보신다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수익도 많이 내실 거고요. 자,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특별한 선물까지 또 준비를 했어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은, 어, 열정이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어, 이 종목 제가 또 황제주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고 하면요. 요즘 시장 보시면 돈의 흐름이 뚜렷하게 보이지 않으실 때가 있죠. 좀 혼란스러우실 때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꼭 이럴 때 보면요, 세력은 조용히 물량을 매집해가는 그런 종목들이 있어요. 최근 보시면 에이아이 반도체나 뭐 조선, 방산 쪽, 그리고 원자력 쪽 시장을 어, 주도했죠. 자, 그런데 이제 수급이 조금씩 로봇, 어, 그리고 바이오 쪽으로 어, 이동하고 있어요. 그리고 반도체 쪽은 여전히 좋고요. 에이아이 쪽은 여전히 좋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특히 최근 노란봉투법 이런 통과 소식으로 자, 휴머노이드 로봇, 어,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에 불이 들었고요. 어, 불이 붙었고요. 자, 이쪽으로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엄청난 상승이 일어날 수 있는 종목들이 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 제가 준비한 선물이 있어요. 자, 바로 이런 흐름 속에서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 자, 크게는 열 배 이상도 상승할 수 있는 이 황제주 히든 종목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이 종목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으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는 어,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단돈 백만 원만 투자하셔도 삼백만 원, 어, 그리고 천만 원 이상 수익을 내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냥 오셔서 받아가시기만 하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이 매수부터 해서 매도 타점까지 어, 정확하게 제가 안내를 해드리니까 꼭 오셔서 어, 받아보시기 바라겠고, 자, 여러분들이 자, 앞으로 크게 수익 낼 기회를 꼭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이 선물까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요즘 시장이 어렵다 하지만 자, 여러분 아셔야 할 게 있습니다. 자, 세력은 이미 조용히 움직이고 있고 그 자금의 흐름이 어디로 가는지가 어, 핵심이죠. 자, 그동안 시장의 큰 주도주는 이 조선주 그리고 방산, 예, 원자력이었죠. 조방원이라고 했는데, 자, 실제 대형 수주, 글로벌 협력, 그리고 국가 전략 산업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이 외국인과 이 기관이 꾸준히 들어왔습니다. 자, 하지만 최근 새로운 변수가 등장했죠. 자, 바로 이 노란봉투법인데요. 자, 이 노란봉투법 통과로 인해서 노동 환경 변화 그리고 구조적인 산업 전환이 맞물리면서 이 로봇 섹터의 산업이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휴머노이드 로봇, 이제는 단순한 상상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 산업 현장에서 그리고 공장, 자동화, 나아가서 에이아이 인프라와 결합하면서 폭발적인 성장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분야로 시장이 주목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셔야 합니다. 그동안 이 조선주 그리고 방산, 원자력에 묶여있던 돈들이 이제 점점 이 로봇과 이 에이아이 인프라 산업으로 살짝 이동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과 기관, 큰손들의 매집 패턴을 보면 이미 방향을 바뀌면서 움직이고 있어요.
자, 이건 단순한 테마 장세가 아닙니다. 앞으로 이 실적과 매출로 이어질 수 있는 구조적인 변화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자, 지금 이 구간에서 우리가 노려야 할 건 단순히 따라가는 그런 종목이 아닙니다. 자, 이 섹터 어, 교체기에 진짜 세력이 담고 있는 이 황제주, 바로 그 종목을 잡으셔야 합니다. 자, 제가 준비한 종목은 최소 열 배 이상 계좌를 단숨에 퀀텀 점프 시켜줄 수 있는 히든 종목입니다. 자, 놓치시면 다시는 오지 않을 기회일 수가 있어요. 자, 최근에 이 알테오젠 같은 종목들 열 배 이상 엄청나게 상승이 나와줬죠. 자, 알테오젠도 퀀텀 점프를 하면서 자, 최소 일곱 배 이상에서 열 배 이상 굉장히 큰 폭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면서 주가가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왔는데, 자, 상승한 매집 패턴 올리면서 비싸게 일 차, 이 차 매집이 진행됐고요. 자, 하락하다 올리면서 이제 비싸게 일 차, 이 차 매집이 진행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내리면서 물량을 다시 한번 모아가는 그런 움직임 나와줬는데, 자, 이게 어떻게 됐어요? 나중에 하락 매집 후에 자, 일곱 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어, 그래서 자, 상승형 매집 패턴, 하락형 매집 패턴, 자, 추세 돌리고 상승할 때 거래량 들어오면서 주가는 퀀텀 점프했습니다. 자, 그래서 일곱 배 이상 크게 급등이 나와줬죠. 자, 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자, 이 종목도 상승형 매집 패턴 올리면서 비싸게 일 차, 이 차 매집 진행했고, 그 뒤로 자, 하락하면서 매집 패턴이 진행을 했어요. 자, 그래서 자, 하락하는 중에서도 비싸게 일 차, 이 차 매집이 진행됐고요. 자, 그러면서 주가 어, 추세를 돌려내면서 주가 상승이 나와줬는데, 자, 이 종목도 자, 이렇게 엄청나게 큰 폭 상승이 나와줬죠. 자, 상승형 매집 패턴, 하락형 매집 패턴, 추세 돌리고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해 주면서 자, 하락 매집 후 일곱 배 이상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물론 중간중간에 다시 한번 매집하면서 주가 상승이 일어났지만, 자, 결론적으로 일곱 배 이상 큰 폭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이 저점 대비해서 일곱 배 이상 큰 폭 상승이 나와줬는데, 자, 이와 같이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릴 종목도 굉장히 큰 폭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패턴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에이아이와 자, 반도체 그리고 어, 로봇 섹터로 함께 엮여 있고, 자, 조방원, 조선, 방산, 원자력 같이 엄청나게 큰 섹터 안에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받고 있고 굉장히 큰 폭 영향을 받으면서 주가는 상승 추세로 가고 있어요. 세력들은 이미 일 차, 이 차 매집이 진행이 됐고요. 상승형 매집 패턴 끝났고 하락형 매집 패턴도 이미 진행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추세 돌려놓고 거래량 거래대금 들어왔어요. 자, 이제는 주가가 상승이 나와줄 거고, 자, 여기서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 자, 많게는 일곱 배에서 열 배 이상도 충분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은 단순합니다.
지금 바로 문자로 황제주 히든 할 때 이 황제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또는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을 모두 무료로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매수 타점부터 해서 매도 타점까지, 자, 여러분들이 잡아가실 때, 자, 저점에서 물량을 잡아가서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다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남들보다 먼저 움직이는 분들이 결국 이 세력보다 앞서서 수익을 가져갑니다. 자, 이번 기회에 절대로 흘려보내지 마시고요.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주식특파원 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